자, 오늘도 슬라임 랜처 가보도록 합시다. 제가 저번 화에 이렇게 수정이랑 그리고 방사능이랑 합쳐서 방사능 수정 라르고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돈이 좀 금방 벌려. 그다음 이것도 만들었지. 분홍색 폭발 라르고. <laughs> 막 폭발하는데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좀 많이 시켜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악도 틀어줄까? 사치인가? 아니야, 아니야, 틀어줘. 음악도 틀어주고, 여기에는 주크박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악 틀어주고, 여기도 음악을 틀어줘요. 풀 업그레이드 다 됐지. 이게 끝이었나 근데? 그리고 또 여기도 뚫었죠. 여기 동굴. 동굴 쪽에는 야광이랑 방사능이랑 합친 애가 살고 있어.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되는데 일단은 방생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방생. 지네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야채를 먹어요. 가져가자 이런 거. 집 만들어서 가둬야 되는데 일단 그건 나중에 하고, 우선은 이 새로운 지역도 뚫어야지. 저 열쇠를 얻어놨잖아. 저 열쇠 가지고 숲 지역을 뚫어서 사원으로 가는 길도 언락시키고, 사원에서 이제 오아시스도 가야겠죠. 거기 가면은 고급진 슬라임들이 있지. 갖다 팔고, 숲에는 뭐가 있었지? 숲에는 꿀하고 꿀 슬라임하고 이 너구리 같이 생긴 애가 있었거든. 너구리가 이 비싼데 이게 95원이나 있네? 얘가 아마 고기만 먹을 거야. 고기만 먹어서 좀 채소라든가 과일 먹는 애랑 섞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걔가 저 야광이가 뭘 먹었지? 한번 볼까? 야광이랑 섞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과일을 먹었네. 아니면 지금 채소를 많이 키워서 이렇게 방사능이라든가 아니면은 수정이랑 합쳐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 뭐 나중에 잡아온 뒤에 생각을 해봅시다. 먹이를 줘야겠어 이것들. 이제 여기가 숲으로 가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숲으로 가는 지역인데 숲에서 이제 꿀하고 너구리 같이 생긴 애를 잡아와야 돼. 너구리 걔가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야. 근데 귀여워. 걔도 고양이처럼 생겨서 귀엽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여기서 날아서 이제 인디고 채석장으로 갈 수도 있거든. 제가 처음에 그렇게 갔었어요. <laughs> 완전 좀 뭐랄까 어거지로 갔었지. 어거지로. 여기가 이제 숲으로 가는 곳, 저기가 인디고 채석장 가는 곳. 이끼숲이라 하죠. 이끼숲.
이 밑으로 내려가면 돼. 여기는 위치를 제가 잘 알고 있거든. 오른쪽으로 가면은 사원으로 가는 포털? 아무튼 입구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사원으로 가는 입구가 있고, 왼쪽으로 가면 라르고도 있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그 채집물들을 채집했었죠. 이상한 보석 같은 거 채집을 했었지. 이건 이제 꿀 슬라임인데 민트 망고 가져가자. 닭은 필요 없고 꿀 또 있다 여기. 꿀하고 너구리 같이 생긴 애만 획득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라르고가 아니고 고르도 슬라임도 있어요. 고르도 과일. 얘를 잡으면은 열쇠를 줬었나? 아마 얘를 잡으면은 열쇠를 줬었고, 그 다음 여기 앞으로 가다 보면은 너구리 같이 생긴 고르도가 있어. 그 고르도를 잡으면은 이제 포털을 열어주던가? 걔도 열쇠를 줬었나? 기억이 안 난다. 여기 어디 있는데? 헌터라구나. 너 일로 와. 헌터 슬라임. 귀엽죠? 얘도 제가 좋아하는 애 중에 한 명이야. 얘를 좀 잡아가야 돼. 아니면 꿀이랑 합치자. 꿀이 과일을 먹는 것 같으니까 꿀이랑 헌터랑 합칠게요. 꿀이랑 헌터랑 합쳐. 그리고 민트 망고를 키우자. 민트 망고를 키우고 꿀이랑 합치고 헌터랑. 잠시만, 이거 헌터가 또 안 보이는데? 저기 헌터, 이거 헌터 아니야 여기? 헌터가 이렇게 투명화가 돼서 잘 안 보입니다. 얜 육식이에요. 헌터. 제가 좋아하는 애, 이 고양이, 양이하고 헌터. 아, 귀여워. 고기를 먹죠. 치킨을 좋아합니다. 우리랑 닮았어요. 특히 이 귀여움은 나를 닮았지. 남수탁, 남자 수탁이, 아, 남수탁? 원래 수탁이 수컷이란, 남자란 뜻이잖아. <laughs> 아무튼 수탁이 좀 귀하거든? 이 동네에서. DLC 스킨. 헌터가 바뀌었다. <laughs> 자, 헌터가 바뀌어버렸어. 남수탁이 귀한데.
이걸 10마리 정도 키워야 되는데 꿀이라든가 헌터를 몇 마리 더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더 없나 여기? 집으로 가려고 하면 여기로 해서 아마 고르도를 터트려야 될 텐데 그냥 갈 수는 없나? 집으로? 포털이 그냥 있었나 여기? 고르도를 터트려야지 포털이 나오지 않아? 여기로 쭉 가다 보면은 원래 포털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고르도, 아, 그냥 포털이 있구나 여기. 딱히 고르도를 터트릴 필요가 없었네. 여기 또 DLC 스킨이 있다. 뭐지 이건? 아, 젤리. 더 예뻐졌다 얘는. 꿀은 보라색으로 바뀌었네요. 귀엽게. 이것들을 이제 키워야 되는데요. 꿀하고 헌터. 여기에 키웁시다. 이제 이것들 안에 들어가게 해야 되겠다. 높은 벽 쌓고 에어넷 감싸고. 자, 얘들아 들어가자. 방사능 차오른다. 들어가 빨리. 방사능이 차질 않네 또. 왜 그러지? 이거 근데 밥을 애들이 안 먹어. 내가 방생해서 키우는데 애들이 밥을 그냥 먹을 줄 알았는데 안 먹네. 여기 널려 있는데 밥들이. 여기에 키워. 아니야, 이것들을 밑에 키우고, 너 일로 와. 이것들을 밑에 키우고. 어떻게 나왔어 얘는? 애초에 들어가질 않았나? 아닌데? 이렇게 밑에 키우고 이것들을 안에 키워. 그 다음 이 민트망고하고 포고 열매를 재배해야 되는데요. 민트망고하고 포고 열매를 재배를 해야 되는데 여기 당근 두 개, 여기는 아닌데? 이거는 하트비트고 당근인데? 아, 이 위쪽에도 공간이 있었지 참. 이 위에다가 키워야 되겠다. 다 먹어 얘들아. 얘한테 꿀 먹여. 그러면 얘가 이제 과일을 먹겠지? 과일? 어우씨, 얘가 화가 단단히 나셨네요. 근데 딱 밥을 먹으면은 애가 이렇게 표정이 풀려. 보시면 이렇게 환해하고 있는데 과일을 먹으면은 아, <laughs> 나 죽겠다. 화가 안 풀렸는데 아직. <laughs> 포고 열매 이거 줘. 자, 이렇게 표정이 안 좋죠 되게? 딱 주면은 표정이 쫙 풀립니다 이렇게. <laughs> 이거 왜 당근이랑 같이 자라고 있지? 이상한 양파? 원래 이렇게 같이 자라는 건가? <laughs> 아, 참. 뭔가 좀 이상하다. 왜 이상한 양파랑 당근이랑 같이 자라고 있는 거야? 원래 그런가? 이 보시면은 이상한 양파랑 지금 당근이랑 같이 있죠? 왜 그런 거지? 아, 그래? 아, 이상하게도 당근이 자란다고? <laughs> 그래? 아, 그런 거였어? 야, 이상한 양파가 해자네, 해자야. <laughs> 참. 아, 참. 세상에. 이상한 양파 처음 키워보는데 이런 게 또 있었구나. 오. 야, 얘 이거 어떻게 빠져나왔냐, 얘. 들어가라. <laughs> 참, 큰일 날 뻔했네. 이걸로 충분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많이 가지고 왔는데. 얜 고기라서 좀 까다로워. 될 것 같기도 하고. 터지기 직전인데? 수탉! 안 돼! 안 된다고! 아씨. 거의 직전 같은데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 이 정도면은 가능하겠지, 가능. <laughs> 아, 모든 걸 잊어버렸네. 아. <laughs> 나를 조커로 바꾸고 있어. 빌어먹을 게임. 여기서 터지기 직전인 쟤한테 밥을 주면 돼. 야, 뭐 한 마리면 됐네. 아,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대, 내가. 열쇠 얻었어요. 열쇠 얻었고. 이건 나머지는 집에 가서 키워야 되겠다. 돈도 많겠다. 닭 농장 한 개 더 만들어서 키우던가 해야 될 것 같아.
넣어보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꿀이 아마, 꿀이 어떻게 넣어 이거 근데? 아, 잠시만. 이거 넣는 게 아니고 찾아서 끼워 넣어야 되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 동상들이 있거든. 슬라임들의 동상이 있는데 여기에 갖다 꼽아 넣어야 됩니다. 귀찮게. 자, 꿀 넣었고, 그 다음 방사능은 저기 있지. 웅덩이가 그러면 필요 없겠다. 웅덩이 갖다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웅덩이가 아마 없을 거야. 그러면 방사능하고 돌멩이 챙겨. 폭파리가 여기 있네. 폭파리 넣고 <laughs> 넣을 때 소리 내네. 그리고 위쪽에도 있었는지 모르겠다. 다 아래쪽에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야광이 넣어버리고, 방사능은 여기 넣고, 그 다음 여기는 돌멩이를 넣고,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이게 양이일 거예요. 양이고, 수정 슬라임은 필요가 없었네요. 수정이는 필요 없었다. 이 위쪽에 있나? 야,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있다. 양이. 자, 이렇게 보석을 다 꽂아 넣으면은 소리가 들리면서 열립니다. 사원. 이제 여기에 고급진 슬라임들이 보여요. 여기서부터 폭발이, 방사능, 야광, 돌멩이, 그리고 폭발이가 얘였지. 얘는 뭐였지? 얘는 그냥 분홍색, 분홍이. 그냥 분홍이. 얘는 양이, 고양이. 그 다음 얘는 꿀. 자, 이렇게 필요하네요. 그 다음 이제 고대 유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유적으로 들어오면 모자이크 슬라임하고 퀀텀이 보일 건데요. 그것들은 다음 시간에 잡아서 넣도록 하죠. 여기도 제가 지리를 잘 알고 있어. 이 수정이는 필요 없었네. 자, 아무튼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